여러분들 오늘 저는 집에 가는 날입니다. 아주 어제 새벽까지 갑자기 이렇게 촬영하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4시간? 또 못 잔 것 같은데 또 엄청 피곤한데 제가 또 오늘 집에 가서도 할 것도 많고 해갖고 일찍 출발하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같이 준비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 목소리가 많이 안 좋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아침에는 목소리가 <laughs> 많이 안 좋아요. <laughs> 조명이 이래도 이해해주세요. 제 얼굴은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이게 막 엄청 빨개 보이고 그러는데 피부 엄청 좋아졌거든요. 제가 얘네 집에 놀러와서 비타민이랑 비타민은 엄청 먹고 피부에 좋다는 것도 막 때려 부었더니 좀 사람이 돼가는 건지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맹아리 걸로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앰플은 이거 샘플 갖고 왔어요. 왜냐면 본품 들고 오면 무거워. 제가 최근에 일주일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 제가 좀 사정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좀 알아보고 다니고 하느라 못 올렸었어요. 죄송합니다. 자꾸 사건 사고가 너무 많이 일어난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이걸 해결하면은 이게 생기고 저걸 하고 나면은 저게 생기고 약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영상을 찍고 싶고 빨리 편집을 하고 싶어도 상황이 계속 안 받쳐져가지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이것저것 일이 좀 정리가 되고 나서 하나하나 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사 가고 나서 <clears throat> 누구를 만날 일이 더 없었거든요. 만날 일이 더 없으니까 막 정신이 조금 피폐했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또 아는 동생 이렇게 만나가지고 노니까 너무 재밌지 뭐예요. 여러분들 너무 막 집순이어도 너무 갇혀있지 말고 나와서 사람도 만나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정신이 좀 맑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기분이 든다니까 진짜. 화장하기 싫어. <laughs> 아침에 화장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진짜 하기 귀찮아서 죽어버린다니까? 제가 맨날 가리는 다크서클을 가려보도록 할게요. 거울 더러운데 이거 큰일 났다. 거울이 항상 깨끗한 날이 없어요. 이 쿠션이 퍼프가 닿으면 그 유분기 때문에 나 한국말을 왜 못하죠?
이게 맨날 아침에 커피를 먹던 사람이 커피를 안 먹으니까 아주 기력을 다 했어요. 벌써부터 기빨려. 그래도 완전 생얼로 집에 가기 싫어가지고 대충대충 해줄 겁니다. 집에 갈 건데 뭐하러 화장해요? 그냥 가면 되잖아요. 이럴 수도 있는데 오늘 그냥 화장이 하고 싶었어요. 내가 촬영할 때 빼고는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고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는데 아깝잖아요. 뭔 느낌인지 알죠? 그거 알아요? 막 놀러 갈 때는 화장 진짜 진탕 안 되는데 막상 아무것도 없고 집에서 심심해서 막 화장한 날에는 메이크업 진짜 잘 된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나가고 싶다니까. 근데 그날 유독 약속이 그냥 안 잡혀. 이거 공감하시지 않아요? 저는 진짜 항상 그랬어요. 아유, 알람 울린다. 지금 제가 8시 15분, 8시 반, 9시로 이렇게 맞춰놨거든요. 근데 더 일찍 일어났어, 사실. 탁, 둥, 탁, 탁, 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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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태핑, 태핑. 이거 루나 컨실러 개좋음. 이 친구도 그거 있거든요. 커버 머식이 있거든요. 걔는 진짜 좀 두껍게 가려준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은 long lasting일 거예요. 그거는 엄청 두껍게 올라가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브러쉬로 가려주면은 잘 가려집니다. 여기도 이렇게 한번 터치. 좀 가볍게 전체적으로. 파우더 해줄게요. 지금 동생이 뒤에서 자고 있어요. 어제 쟤도 늦게 잤거든요. 나보다 늦게 잤을 거예요. 저 넷플릭스 보느라. 그래서 지금 목소리를 아주 작게 작게 하고 있습니다. ASMR. 여러분들은 아침에 밥을 드시나요? 전 안 먹어요. 어제도 제가 신경 쓸 일이 많아가지고 한 끼 먹었어요, 한 끼. 그리고 저녁에 사실 라면 하나 먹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쁘니까. 얘가 팔레트가 진짜 다 쿨 톤이거든요. 쓸 게 없는데. 이거 그냥 쓸게요. 이게 3C 팔레트인데 비치 뮤즈라는 색깔이에요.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이 색깔 위주로는 안 쓸 것 같아요. 보이시죠? 여기 너무 쿨해. 나 너무 쿨하지 못해가지고. 쿨하지 못해 미안해. 베이스를 요거를 해서 바를게요. 요거 아임미미 What's in my bag brown 이라는 건데 여기 베이스 색깔 이용해 먼저 깔아줄게요. 아니 장마가 끝났는데 비는 왜, 아 맞다, 태풍 온다 했다. 어머 나 집 가자마자 눈썹 다듬어야겠다. 눈썹 너무 지저분해. 꼴보기 싫어 죽겠네. 에? 얘는 이거 두 번째 색깔 쓸게요. 살짝만 바를게요. 너무 강력하다. 상큼하다 뭔가 색깔이. 난 진짜 쿨 톤이 부러운 게 뭐냐면 저는 한평생을 웜이라고 믿고 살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쿨 톤의 매력. 아주 청초한 메이크업을 해도 너무너무 여리여리하고 너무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나도 쿨톤이고 싶어. 요런 거 쓰면 어떻게 된다? 할미 된다. 저런 보라색은 도전할 수 없어. 그냥 아주 간단하게 할 겁니다. 이런 느낌? 여기에서 제일 진한 거, 여기에서 제일 진한 거 섞을게요. 됐어, 됐어. 좋아. 아주 좋아. 이런 느낌. 좋다. 색깔 이쁘네, 이거. 이렇게 섞어서 쓰니까 단독으로 쓰기엔 좀 부담스럽다 생각했는데 섞어서 쓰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 underline도 챙겨줘. 원래 저 얇은 브러쉬 쓰거든요. 근데 귀찮아서 이걸로. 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계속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저 막 치킨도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뭐 알아서 잘 유지되는 것 같아요. 딱히 문제되진 않았어요, 여태. 이거 아이라인 그려줄게. 이거 좋아. 이거 메이블린 선물 받은 건데 진짜 좋아요. 그냥 가볍게 뺄게요. 이런 느낌으로 빼고 올게요. 아이라인 그릴 땐 제가 말을 못해가지고 후다닥 지나갈게요. 그래도 오늘 비 온다고 하니까 시원하지 않을까 싶네요. 시원하게 비나 호로록 내렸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비 오는 날 별로 안 좋아하면서도 좋아한다요? 비 오는 날 좋아하는 이유가 빗소리 떨어지는 게 좋아서, 오기 전에 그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근데 싫어하는 이유는 몸이 처져서. 저 날씨 영향 엄청 받거든요. 몸 자체가 그런가 봐요. 비 오면 막 축축 처지고 좀 힘들고 막 그렇더라고. 근데 비가 너무 자주 오는 건 싫어. 왜냐면 말레가 눅눅해지니까. 여러분들 여름 휴가 어디로 갈까? 저는 휴가를 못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좋아. 나도 이거 엄청 극찬했잖아요. 진짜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건 좀 썼으면 좋겠어. 요거는 단종됐는데 제가 너무 갖고 싶어 했던 색깔인데 동생이 안 맞다고 해갖고 저한테 줬어요. 입술 색은 진짜 있어야겠다. 이런 느낌. 깔라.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깔아줘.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색깔 너무 예뻐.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바르다 보면 또 욕심이 난다 뭐. 와, 진짜 예쁘잖아. 아까 처음에 발랐던 베이스로 먼저 깔아줘. 사실 오늘 제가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laughs> 아니, 썰이 없어. 그동안에 되게 좀 심심하게 지내고 사건 사고는 제가 아까 전에 정리해서 말씀드린다고 했고 그거 빼고는 제가 별다른 일이 없어갖고. 아, 맞다. 제가 국악하는 친구한테 배우러 갔었는데 역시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옛날부터 진짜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냥 판소리가 진짜 배우고 싶다. 와, 멋있다 이 생각을 했는데 엄마가 안 시켜줬었어요. 진짜 너무 배우고 싶었는데 그냥 너는 노래 못하니까 안 된다 이래가지고 다른 길로 빠졌죠. 원래도 이제 메이크업을 좋아하고 했는데 그게 너무 어느 날 꽂혀가지고 그냥 배우고 싶었어요.
제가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난 재밌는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취미도 재밌어야 하는 거잖아. 운동도 재밌어야 하고 뭐든 재밌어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이 좋아가지고 메이크업으로 일도 해보고 해보니까 재밌는 일이 일이 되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가는 동안에 유분도 많이 올라올 것 같고 그래가지고 글린트 바이 밧 너무 너무 저기다. 나 하이라이터 브러쉬 없는데? 어메이징하다 색깔. 브러쉬로 바르면 더 예쁘겠다. 다 했는데 이제 머리 좀 하고 올게요. 아주 열정적인 화장의 흔적이죠. 이렇게 머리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왔어요. 이거 젝시믹스 건데 그냥 데일리로 입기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파란 색깔로 갈아입었습니다. 괜찮나요? 제가 아예 고데기도 못하고 아예 뽕도 못 나가지고 그냥 완전 자연 그 자체의 머리인데 모르겠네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저와 함께 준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곧 나가봐야 돼가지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목이 완전 나갔어.